안녕하세요. 4월 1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마음AI, AP위성, 에이엘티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AI 보기 전에 잠깐 제가 일주일 전에 올렸었던 종목 있었죠? FST. 예, FST가 오늘 좀 급등해가지고 아마 매수하신 분은 없은 것 같아요. 예, 댓글도 없으셔가지고 저도 오늘 전량 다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예. 이제 일단 화요일 날이죠. 예, 화요일 날 이제 절반 매도를 하고, 예, 오늘 이제 좀 22% 이상 갔을 때 총 한 40% 이상 수익이 났는데 오늘로 해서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일단 얘도 제가 이제 삼성전자보다도 더 좋은 종목이라고, 뭐 전고점도 갈 수 있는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도 드렸는데, 일단 저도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일단 이제 FST는 이제 리뷰가 없는 걸로, 예, 리뷰가 없는 걸로 하고 마음AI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AI 같은 경우는 구독자분 한 분이 이제 마음AI를 이제 많이 매수를 하셨는지 매일매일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근데 이제 일단 손절 라인은 나갔어요. 예, 손절 라인은 일단 손절 라인이 어디였냐면 요 라인이었습니다. 일단 손절 라인은 이제 요 라인으로 제가 이제 잡았었는데, 요 라인이 금액이 얼마대냐면 24,450원입니다. 24,450원이 원래 손절 라인이고, 제가 이제 얘기한 10월 20일에 저가 21,700원 라인은 이제 물 탈 수 있는, 예, 물 탈 수 있는 라인을 제가 잡아 놓은 거고요. 일단 제가 손절 라인이 나갔는데, 매도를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뭐 업황 쪽이 일단 반도체, AI 뭐 이런 쪽이 결국은 움직일 거라 믿고, 예, 매도를 안 한 거고요. 예. 저도 일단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마이너스고 21,700원. 예. 일단 저번 주에 목금토 아니 수목금이죠. 예, 좀 반등하는 듯 모습을 보였다가 오늘도 거의 뭐 4%가량 밀렸는데, 일단 저는 일단 21,700원, 예, 일단 무너졌다가 제 반등이 나온다라 그러면 저는 21,700원, 예, 일단 아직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물탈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라 그러면 제가 이제 이제 공개적으로, 예, 커뮤니티에 글을 올릴 겁니다. 예. 일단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일단 21,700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거, 예, 일단 그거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큰 그림으로 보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작년 1월에 양봉의 중간 라인을 그래도 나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예. 그죠? 아직 안 무너졌죠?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저는, 예, 홀딩으로 대응할게요. 자, 그리고 AP위성. 자, AP위성도 오늘 좀 밀렸죠? 예, 오늘 좀 밀렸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이대로 무너지는 건 아니고, 일단 우리 목표가, 예, 일단 20,200원, 예, 20,200원까지는 우리가 한번 가지고 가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근처에서 매도하신 분 있죠? 예, 금요일날 매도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저도 물량은 이제 많지 않고요. 각도 자체가 강하게 내려오고, 예, 완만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일단 1차 목표가는 20,200원, 예. <clears throat> 일단 20,200원에서 웬만하면, 예, 전량 매도를 했다가 눌렸다가 다시 가면 그때 뭐 한번 재매수를 한번 노려보든지, 일단 20,200원을 일단 목표가로 잡고 나머지 물량은 20,200원에서 웬만하면 전량 매도를 하시는 게, 그래야 또 제가 또 좋은 종목을 찾아서, 예, 맨날 이것만 볼 수 없잖아. 마음에 맨날 이 세 개만 맨날 볼 수 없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또 찾아서 반도체 종목 하나 또 찾아야죠. 예. 찾아서 일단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AP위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분이 있다라 그러면 댓글 좀 남겨줘 보세요. 만약에 AP위성이 댓글이 없다라 그러면 종목을 하나 찾아서, 예, 공개적으로 매수를 한번 하고 그 종목을 리뷰를 가는 걸로 할 테니까. 근데 AP위성이 뭐 여러 명이 계신다나 그러면, 예, 계속 보는 걸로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대처를 하겠습니다. 예, 일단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AP위성도 일단 오늘 내렸지만, 예, 거래량이 없죠. 예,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다. 예, 그리고 5선에 붙어 있죠. 아직 5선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아직 나쁘지 않다. 아직은 견딜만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에이엘티. 예, 에이엘티도 오늘 좀 꽤 밀렸었죠. 예, 거의 뭐 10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5선도 무너지고 뭐 거의 뭐 몇 퍼센트죠? 얘가 거의 한 5%가량 밀렸네요. 예. 5%가량 밀리고 다시 이제 밑꼬리를 달고 양봉을 만들었는데, 이런 모양이 나오면 거의 뭐 종가 베팅도 한번 해볼 수 있는, 예. 뭐 저번에 뭐 몇 프로 먹고 매도하신 분들이나 뭐 몇 분 계신 것 같은데, 이 정도 캔들이면 물리더라도, 예, 또 한번 밀리더라도, 예, 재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이십니다. 그렇죠? 예, 일단 우리 1차적인 목표는, 예, 1차적인 목표가 아니라 일단 원래 최종 목표죠. 예, 일단 최종 목표인데 일단 26,750원, 예, 여기죠. 예. 예, 여기까지는 한번 가져가 보는 걸로. 예. 아셨죠? 예. 26,750원이니까 지금 오늘 아까도 댓글 좀 달아드렸는데 종가 베팅을 한다라 그래도 10% 이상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죠. 예. 26,750원을 간다라는 전제하입니다. 예, 전제하기 때문에 지금 얘가, 예, 보세요. 여기서는 26,750원, 여기도 26,750원, 여기도 26,750원이거든요. 예. 여기서부터 내려올 때는 급하게 내려왔죠. 예, 여기는 좀 완만하게 갔습니다. 예, 완만하게 갔기 때문에 갔다가 이제 무너진 거죠. 예. A, B, C로 무너졌고, 지금은 여기가 완만하게 내려온 거죠. 예, 완만하게 내려오고 지금 올라가는 거는 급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급하게 올라가고 있어서 일단 26,750원, 예, 여기 라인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보이십니다. 그렇죠? 여러분들도 좀 그렇게 보이죠? 예. 제가 맨날 설명하는 게 똑같잖아요. 예. 뭐 어떤 날은 다르게 설명하고 그러지 않고 항상 같은 방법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예. 일단 좋은 건 뭐예요? 오늘 좋은 거는 밑꼬리 달고 양봉을 맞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가 더 중요합니까? 예. 금요일 음봉에 거의 절반 라인을 완전 회복은 안 했지만 그래도, 예, 음봉의 반 가까이 회복을 했다. 예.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예. 다른 거 볼 게 없는 겁니다. 예. 밑꼬리 단 것도 좋지만 음봉을 세 번 만에 회복도 좋은데 한 번에 거의 3분의 1을 회복을 했다라는 거는, 예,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고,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 중에서 이제 뭐 2차전지 종목을 물탈 준비를 뭐 하고 계시다라고는 댓글도 제가 봤는데, 2차전지 말고 일단은 반도체를 좀 하세요. 반도체. 예, 제가 지금 몇 달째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거의 뭐 2차전지 종목들만 이제 거의 뭐 꽂혀 있으셔가지고 반도체도 좋습니다. 예, 반도체도 좋고, 저도 아까 제가 FST 같은 경우도 반도체잖아요. 예, 일주일 만에 큰 수익이 났고, 예. 그리고 이제 2차전 종목들 뭐 가지고 있는 거는 홀딩을 하고, 예, 여윳돈이 있다라 그러면 반도체를 좀 노려보는 게 낫지 않을까. 반도체, AI, 로봇 관련주도 이제 노려봐야겠죠. 뭐 그런 식으로. 예. 아셨죠? 예. 마무리할게요.